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스가랴 제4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10월 17일자 말씀입니다. 4장 1절입니다. 내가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하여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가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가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자, 먼저 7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1절로 7절 사이의 중요한 주제는 두 감람나무입니다. 두 감람나무에 대해서는 이제 8절 이하의 말씀에서 다시 드러날 것이니까 그 주제는 잠깐 미뤄두고 성경의 유명한 구절이 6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교회나 혹은 뭐 믿는 이들이 있는 집이나 혹은 사업체나 이런 데 가보면 이 글을 써놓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뭐를 강조하려고 하냐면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옛날에는 성신이라고 불렀죠. 이제 요즘에는 통일해가지고 성령이라 그렇게 하는데, 그 힘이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된다, 이 말씀인데, 사실은 그런 메시지보다도 이 말씀 자체로 암송을 하면서 성령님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죠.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면 개역 한글판 성경에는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성령으로 된다, 이 말씀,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간절한 마음이 들어가 있고 성령님께서 해주실 줄을 또 믿는 그런 마음으로 이 스가랴 4장 6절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인용을 합니다. 7절에 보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그러면은 스룹바벨에서 평지가 된다는 건 큰 산이 가로막았는데 그 가로막는 것이 평지처럼 변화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어려운 문제들이 그거 자체가 무슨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그런 어려움, 곤란함도 다 능히 물리치고 쉽게 갈 수 있다, 평탄하다, 이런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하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높은 산이 낮아지고 하는 그런 복음서의 말씀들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큰 산들이 평지처럼 되어지는 것을, 순탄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이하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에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니라 하니라. 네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자, 이제 두 감람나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감람나무 혹은 두 감람나무 가지 뭐 이런 것들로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가? 그러면은 14절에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원래는 삼중직분 뿐이었습니다.
제사장, 선지자, 왕 이렇게 삼중직분인데 여기서는 예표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 하나님이 사명을 맡겨서 쓰시는 일꾼, 이런 것을 말합니다. 두 감람나무가 무엇이냐를 가지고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도 두 감람나무, 두 증인 이런 이야기로 이어지면서 조금 신비적으로 이 말씀을 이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고 매우 명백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면 3장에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정결해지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회복, 영적 회복을 말하는 것이고, 이 스룹바벨이라고 하는데 스룹바벨은 총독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정치인, 행정가 뭐 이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스룹바벨은 총독이 되어져서 성전 건축을 지금 총감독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종교와 정치가 힘을 합해가지고 끌고 나가는 것입니다. 인물로 얘기하자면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입니다. 이것이 두 감람나무죠. 두 감람나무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사명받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 누구냐? 그러면 이스라엘의 영적을 회복을 위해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일에, 건축하는 일에 총감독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이끌어가는, 외형적으로 만들어낼 책임을 지는 것은 스룹바벨, 그렇습니다. 동양 사상에서는 음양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그 아버지 어머니를 이야기를 하면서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시니 뭐 이러잖아요. 그것처럼 이 대제사장과 이 스룹바벨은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면에서는 여호수아, 그리고 행정적이고 실제적인 건축 면에서는 스룹바벨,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 감람나무는 명백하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의 두 증인까지 연결해 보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그러므로 잘 살펴보면 명백합니다. 성경을 괜히 쓸데없이 자기가 신비적으로 잘 모르겠으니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열심히 살펴보면은 전후 맥락을 잘 살펴보면 이 명백히 부각이 됩니다. 두 감람나무는 누구냐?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총독 스룹바벨이다. 이렇게 말씀을 정리하고, 이렇게 성경을 볼 때에 자세히 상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교훈이 먼저 드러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힘을 삼아서 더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할 때 성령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그런 성도님들 더욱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일들을 오늘 우리에게도 나타내어 주심에 영적인 회복과 또한 실제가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있기를 사모하오니 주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서 행동하며 움직여 나가게 하시고 동시에 영적인 회복이 먼저 있어 영육간에 주님의 은혜를 따라가는 주님의 뜻을 잘 받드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더욱 지도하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